더 기다려도 돼요. 그렇죠. Nice. 이제 움직인다, 움직인다. 그렇죠. Nice. 골.
아, 움직임 좋았다.
오케이. Nice cut. 오케이, 골. 일 대 영. 자, 잠시만요. 풋살은 가까이 있어도 강하게 해주셔야 돼요. 지금 약해서 잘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있어도 계속 돌아가면서 이 대 이로 게임을 하는데, 규칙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지금 콘 두 개가 있죠? 여기도 콘, 콘 두 개가 있죠? 이쪽 공간이, 봐보세요. 여기 공간 있죠? 네모칸 긴 직사각형 있죠? 거기가 터치라인이에요. 여기다 찍어야 돼요, 볼을. 그러니까 여기다 볼을 운반해서 밟으면 골이에요. 그래서 이건 슈팅은 아직 없어요. 슈팅 게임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대 이면 저희는 저기다가 넣는 거고, 상대분, 상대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곳에 넣는 거예요. 그래서 뭐 패스를 하면서 게임을 하다가, 예?
사이드 아무 데나 넣으면 되는 거죠? 양 사이드 아무 데나.
그렇죠. 양 사이드 요 가운데까지 다 포함이에요. 그래서 지금 수비가 이렇게 뒤로 물러있을 일은 없을 거예요. 여기 나와 있게 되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풋살은 오프사이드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수비의 뒷공간에서 뒤에서 움직이는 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구, 축구처럼 오프사이드가 있으면 여기 둘이 이 오프사이드 라인을 뚫으려고 이 사람이 가지도 못해요. 그래서 요 짧은 데서 주고받고 해서 플레이가 안 나와요. 근데 만약에 오프사이드가 없는 걸 활용해서 뒷공간을 움직이면 볼 저기 뒤로 가보세요. 수비 진짜로 여기 한번 붙여보시고, 오프사이드 있으면 여기서 달라고 할 거예요. 여기서 막, 그죠? 뭐 여기 수비 시야에 다 저가 잡혀 있어요. 어, 잘하셨어요. 그렇게 해야 돼. 근데 오프사이드가 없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죠. 수비 뒷공간으로 갔다가, 근데 이거를 볼을 받으려고 막 무섭게 달려가면 절대 안 돼요. 수비는 기, 에, 풋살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기다리세요. 기다려, 거기 있어요. 이렇게 뒷공간으로 갔다가 여기 공간! 여기, 여기, 여기. 그렇죠. 이게 타이밍 맞춰서 들어왔을 때 받을 수 있는 거고, 예, 뺏었으면 안 됐어요, 지금.
아, 뺐으면 어떡해.
<laughs> 그리고 봐봐요. 뒷공간으로 움직였을 때 또 하나 좋은 거. 뒷공간 움직여, 저 따라와봐요. 저 뺏으려고 따라왔죠. 그럼 이만큼 공간이 생기면 여기서 나와서 줘보세요. 이 대 이. 주고 일로 가야죠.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은 내가 벌써 여기서 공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땅 따먹기거든요. 사실 풋살이. 점점 야금야금 여기로 전진을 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수비 뒷공간으로 움직이려는 움직임이 없으면, 모션이 없으면 여기 앞에서 까딱까딱까딱 하다가 뺏겨요. 뒷공간으로 가서 뒤에서 공간에서 볼을 받던지, 아니면 수비가 끌려오면 나와서 이 대 일을 받아도 되고 등을 줘도 되고. 저희, 제가 아직 등지는 거는 안 가르쳐 드려서 디테일하게 지금은 설명 못 드리지만, 중요한 움직임 뭐라고요? 수비 뒷공간으로 천천히 갔다가, 그렇죠. 수비 움직임 보고 나오던지 뒤로 들어가던지. 아셨죠? 요거 중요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이유 하나가 또 있어요. 우리 팀이, 우리, 우리 동료 선수가 나를 보고 패스를 넣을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발바닥을 쓴 것도 여기 뒤로 한번 움직여 보시겠어요?
풋살은 계속 앞을 보면서 드리블을 해야 되거든요. 수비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이제 움직여보세요. 네, 움직. 그렇죠. 여기, 여기. 이게 이제 뒷공간으로 움직인 사람도 잘했지만 여기 이 사람은 굉장히 중요해요. 타이밍에 맞게 적절하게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거. 아니면 나오는 거 보고 땅 정확하게 넣어주는 거. 이거 능력, 그러니까 움직이는 사람 또 패스 주는 사람 두 분이 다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어요. 아셨죠? 예. 오케이. 뒷공간으로 움직일 땐 빠르게 볼 받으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 뒤에서 으슬렁 어슬렁 거리다 타이밍을 보고 움직여줘야 되고, 이 주는 사람이 또 중요해요. 그래서 뒷공간 활용할 수 있고, 안 되시면 이 대일 봐주셔도 되고, 한번 이 대일 플레이를 해볼게요. 나이스 컷! 오케이, 골! 일 대 영.
아,
자, 잠시만요. 풋살은 가까이 있어도 강하게 주셔야 돼요, 볼. 지금 약해서 잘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있어도 수비가 이거 볼 약하면 바로 커트해요. 여기 있어도 줘보세요. 아까 우리 발바닥 keeping 배웠죠? 그렇죠? 여기다 주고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강하게. 왜냐면 풋살 볼을 믿으세요. 이거 탄성이 없어서 발바닥만 잘 밟으면 잡을 수 있어요. 너무 빨리 줬어요. 너무. 더 기다려도 돼요. 그렇지. 나이스 출발.
와, 와, 좋아, 좋아.
오케이. 일 대 영. 나이스. 일 대 영 괜찮아요. 패스 너무 급하게 주지 마세요. 발바닥에 있으면 안 뺏길 수 있어요. 아이고, 괜찮아요.
아이고.
나이스 패스.
와, 아이고.
아, good, good. 가랭이 잘 봤어. 어, 이 대 일, 일 대 이 돌파 한번 해보세요. 예. 안 되면 이제 뒤에 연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치세요. 오케이, 골! 일 대 일. 나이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좋아, 뒤에 들어간다. 나이스 패스. 끝까지. 오케이. 더 강하게, 발밑에 강하게 넣, 넣어주시면 돼요. 오케이. 아,
아, 잘렸다.
조금 더 볼 관리가 오케이. 이 대 일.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다렸다가 기다려, 더 기다려도 돼요. 그렇죠. 나이스. 이제 움직인다, 움직인다. 그렇죠. 나이스. 골.
아, 움직임 좋다.
오케이. 나이스 움직임. 패스 타이밍 좋았어요. 마지막 공격 될 것 같아요. 마지막 공격. 그렇죠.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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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죠. 아, 벤포.
와.
야, 잘했어, 잘했어. 아, 나이스. 오케이, 스톱. 이 분 지났거든요. 지금 여기 한 분 움직임 보셨죠? 어, 이거예요, 이거. 그리고 이 준분도 잘한 게 너무 움직였다고 바로 주지 않았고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그거 풋살은 약간 주는 사람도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움직이는 사람 무조건 막 공간을 향해 빨리 간다고 해결되지가 않아요.